지덥 지난 이야기 치징다두웨이 부족의 본거지에서 한바탕 도둑질을 한 지덥. 그러던 중 치징다두웨이가 채팅으로 우리에 대해 언급한다. 그러던 중 갑자기 본거지에서 누군가 죽었다는 메시지를 보는데, 어, 됐다. 됐다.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지렸다 지렸어. 어? 얘네 누구지?
똑같은 한자 두 개야 혹시?
아니야. 아, 저 아이디 많이 본 아, 아이디인데 저거. 아, 피오르드 호크가 죽었다고?
그러니까 그냥 지나가다 죽었네.
기다려봐. 십팔 이십. 아, 십사 삼십에 두 번 죽고 십팔 이십에 한 번 죽었어.
지금 몇 시인데?
지금 이일일. 그러면 근데 좀 간격 이씨 죽은 건데?
시체 찾으러 왔나?
근데 다른 애야. 구조원 같나? 구조원 같은데 다른 애야.
포크 가지고 가서 시체 어딨나 봐봐 일단.
아, 저 집중하느라 이제 봤네. 어디서 죽은 거지? 아, 이 포탑 이름을 써놔야겠다.
저걸 언제 다 바꾸지 이 생각했지.
아, 형, 이, 이 K, 걔네야. 엑스엑스에프 애들.
아, 그래?
어.
얼마나 성장했나 뭐 보려고 왔다가 죽었나? 그러면?
우리 포탑 알고 있으면서 왜 죽었대?
이건 뭐 우리가 때린 것도 아니고 쥐들이 보다가 죽은 거잖아.
아, 뭐야, 저 앞에 수면 중인데? 빨개 벗은 사람?
나 부활?
어. 저쪽에 사람 있는 걸로 봐선 여기 어디서 죽은 것 같은데? 시켰나?
아깝다. 좋은 테크활이랑 그런 거 갖고 왔을 텐데.
아, 까비. 하필 빡 집중할 때 오냐. 여기 포탑 이름 바꿔야겠다, 나. 이오구. 이. 그런 건 없네. 이름을 복사 붙여넣기 해주는 거네. 상자깡이나 해야겠다.
빵이나 할 돈이 있나?
어, 있는데? 아, 뭐 하나 깼잖아. 일단 까봐.
난 안 돼. 이만 원 있어.
좋긴 좋다. 안 봤어?
Thanks, mate.
자, 열어봅니다.
하나만 나와라.
그럼 그렇지.
여기서 자야지 나는. 딱 자리가 좋네.
어, 도박 터진 데서 자네. 헐, 내일까지 집이 무사하길. 오늘은
여기까지.
<clears throat> 별일 없어?
별일 없지.
다행이네.
자, 아크 접속 블록 기록 보면 아무 일도 없었다. 정말 깔끔하게도. 근데 솔직히 이 정도면 우리 집 웬만한 애들한테 다 노출됐을 것 같거든?
노출된 정도가 아니야.
그지? 근데 안 건든다는 거는 이거 못 건드는 거야.
다 알아.
진짜 이 정도면.
아니면 준비를 진짜 단디 하고 있던지.
아니면 이제 걔네들끼리 싸우느라 또 정신이 팔렸을 수도 있고.
그치. 너무 우리 또 안전하다고 생각하면 또 안 돼.
어.
저쪽 포탑을 하나 더 세우기 전까지는 안 돼.
음. 어, 말 나온 김에 그거부터 세우자. 원래 젠트부터 하려고 그랬는데.
안 그래도 그래서 내가 문틀 천 개 <laughs> 만들어놨어.
어. 아, 얘네 포탑타워 밀어야 되나? 남의 집 앞에 떡하니 세워놨어. 아니면 일단 이 포피를 없앨까? 우리 포피를? 이것 때문에 설치가 안 되는 것 같은데.
진주동이라고 계속 애들이 얘기를 하는데 진주동을 자꾸 털라고 하는 것 같아.
거기가 펄케이브잖아. 진주동굴.
아, 그쪽이야. 더 센터. 나는 로아인 줄 알았어. 여태. 그래서 로아에 사람이 많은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구나. 피터가 할 수 있으면 해봐라라고 얘기했던 거 보는데 제가 거기 살아? 그건 아닐 거 아니야.
꼭 거기가 아니라 진짜 리오아일 수도 있지. 얘 가운데 포피 회수할게. 문서도 빼고.
네시스에 우리 말고 누가 또 살려고 지금 열심히 하네.
음.
싹을 잘라야 되네.
아, 맞아. 나 부정명 바꿀라 그랬거든? 부정을 바꾸자.
아까 뭘로?
그 아카이누랑 삼 대장 등 뒤에 보면 한자 써있는 게 뭔지 알아?
정의.
어, 정의. 정의.
<laughs>
근데 내가 정의를 딱 우리 부족명으로 하려 그랬어. 근데 형이 <laughs> 바로 정의를 깨버리는 말을 했어. <laughs> 싹을 자른다고. <laughs>
아, 오, 이 새끼 이거 뭐야 이거.
왜?
이 새끼 여기다 중형까지 깔아놨어? 이씨.
누구?
모르는데? 아, 얘 어디서 봤는데 근데?
일단 정의 부족. 우리가 정의야!
이놈들 싹을 잘라야 돼. 이놈들 지금 누군지 모르는데 이 새끼 이거 이거.
완전 화롱이랑 똑같네.
나 여기 지금 원소 파편 캐야 되는데 이거 앞에다가 순간이동기랑 설치해놨잖아 일밖에.
아이디가 뭔데?
몰라, 두 글자야 그냥.
육 곱하기 몇 가지 나올까 여기? 일 곱하기 팔이 나와야 되는데. 난 그래도 포탑타워 최소한 팔 곱하기 팔은 하려고 이제. 육 곱하기 팔로 해야겠네 여기도.
정사각형이 아닌 직사각형이 되겠네.
우리 여기도 육 곱하기 팔이야. 근데 언덕배기에 지으면 어쩔 수가 없다 이게. 그래도 여긴 좀 잘 나온 편이야 그래도. 끄트머리 세 개 빼고는 다 됐으니까. 토대로. 아, 좀 팔 곱하기 팔 꾸역꾸역 해봐.
너무 무리하지는 마.
어, 무리라고 해봤자 약간 선장을 더 깐다는 느낌이긴 하거든? 팔코파크 팔은 돼야지.
화력이 좀 세지.
그지?
제트엑스포네? 삼백칠십팔? 바닥에 떨어져 있어. 테크렉스 안장 대신.
어?
오! 테렉 안장.
뭔 소리야? 어딘데?
바, 우, 우리 집 밑에.
테레관장이 왜 있어?
테크렉스인데 테크렉스 안장이 껴져 있는 게 밑에 떨어져 있어, 그냥.
아,
제트엑스 거.
죽여야 되나?
난 맥 확인하러 온 건데? 렉스가 그냥.
틸라콜레오 하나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저거 죽이려면 그래야 될 것 같은데? 어, 일단 하나 확인.
오케이. 며칠 남았어, 렉스는?
칠 일.
어,
오, 호버스키프.
날아다녀?
날라다녀. 어.
어디?
집 밑에 제 누구야?
예?
우리 집을 지나가는 건 아닌 것 같고, 그냥 길 지나가.
음. 어,
어, 누군지 부정명은 봤어.
제네시스에 겁도 없이 살려는 놈이야?
어. 진짜 내 렉스 가져갔어? 테크렉스?
아니야, 우리 아직 거기 남았어, 수중에. 테크렉스. 괜찮아.
깨가 될 수 있잖아.
그 밑에는 형 테크렉스 한 열 마리 있어.
아, 진짜?
어, 어.
한 마리가 아니었어? 근데 다 안장에 껴있어?
내가 봤을 때는 그랬던 것 같아.
오, 언제, 언제 갈 거야?
아, 근데 우리도 좀 건들려면 이제 좀 완전히 갖춰진 상태에서 건드려야 되지 않나?
그것도 훌륭한 생각. 아, 얘는 맥인데?
뭐, 뭐야.
맥 찾았다. 아, 이거 걔네 거구나. 제트제트 애들 거였구나.
음,
아씨, 렉스랑 얘랑 그냥 원래 그 빼놨던 게 밑에 떨어졌었나 봐. 어제 접속해서 갑자기 이게 초기화됐나 봐.
어,
어, 어, 이건가? 아, 얘는 맥인데? <laughs> 맥 찾았다.
어, 뭐야.
아, 이거 걔네 거구나. 제트제트 애들 거였구나.
음,
아씨, 렉스랑 얘랑 그냥 원래 그 빼놨던 게 밑에 떨어졌었나 봐. 어제 접속해서 갑자기 이게 초기화됐나 보다.
어,
아, 렉스도 찾았다.
음,
아, 맥이랑 렉스랑 이렇게 같이 있네. 지도 확인. 아까 봤던 렉스가 맞습니다. 칠십일에 칠십오. 이호기 포탑에서 떨어진 거.
아, 그래?
아, 생각해보면은 틸라콜레오는 뭐 각인 많이 안 해도 된다 그러지 않았나?
그러지 않을까? 어제 퍼뎀이니까. 아, 틸라콜레오는 그냥 올 체력 하면 된대. 출혈딜이 센 건데 그게 퍼뎀이잖아. 그러니까 근공에 영향이 없고 그냥 채, 올 체력 찍는 것 같아.
오, 백사십 앙커. 아유, 훌륭해라.
오, 이렇게 잘 나와? 좀 고생 좀 해야 되는데 잘 나오네.
어? 아,
왜?
내 이 침대 없어졌잖아.
에?
아, 거기 재물과 원소 다 어떡하냐, 아까워서.
어떤 새끼인데? 피터 아니야? 빌디 X인가 그러던데 그거 새끼.
아, 이 쌍놈 새끼.
피터야?
<laughs> 아니? 아, 이 씨, 이거, 취향이 이거 안 되겠네, 진짜.
<laughs> 아, 진짜 취향이야?
어, 너 딱 걸렸어. 에버에서 네 부정명을 내가 써놓겠다.
응. 취향이 선 넘네.
집이 부바,
<laughs> 어, 찌 뱀뽀빠
집이 부바. 에버의 부정명을 나는 기억했다. 안 되겠어, 취향이. 정말 안 되겠어.
선 넘어?
<laughs> 취향이 언제 한번 혼내러 가야겠어.
응. 쥐잡듯이 잡아야지.
조금만 기다려.
근데 왠지 제네시스 원 미션이 훨씬 쉬울 것 같아. 젠투보다. 그러니까 많지. 짜잘짜잘. hover라도 배워야 되나 먼저. 솔직히 젠투보다 hover가 먼저잖아. 엑소맥보다.
나는 솔직히 그것보다 감독관이 먼저라고 생각해.
근데 감독관도 아, 만렙 풀려주는 건 말고는 없긴 하잖아.
그게 중요하잖아.
근데 뭔가 감독관을 먼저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야. 그게 먼저 나와서, 그지?
그치?
일단은 포탑만 오면 된다, 이제.
폴리머가 아니라?
어, 폴리머만 오면 돼. 그러면 포탑을 만들 수 있어. 비틀은 완성. 팔 곱하기 팔.
됐다, 폴리머 다 가져라.
예, 포탑 그 돌려주쇼. 좋았어. 결심했어.
빠바, 빠빠바, 빠빠바, 빠빠빠바바.
제네시스 원 보스를 해서 hover skiff를 배우는 거야. 포탑을 깔아보자. 아, 스테고 깔아야지. 참 까먹네. 설정, 복사. 음.
근데 바닥에 우리 포탑 좀 깔아야 될 거야. 한쪽 면 무너지면 한쪽이 완전 멀어가지고 포탑을 안 쏠 것 같아.
음, 음.
숫자가 될라나, 바닥에.
아, 근데 이거 포탑 타워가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가 않아, 개수가. 깔 수 있어.
음, 오케이.
저쪽 포탑 타워가 왜 그러냐면 뒤쪽에 나무에 깔아서 그래. 그래서 많은 거야. 설정, 복사.
일단 포탑 설치는 완료. 빠르지?
확실히 빨라졌어.
상태들 활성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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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성화. 총알 넣어야겠다.
아, 잠깐 라그 넘어.
왜?
가게.
어, 라그. 좋았어. 뭐야, 쌍둥이야?
어,
백인. 오, 빨간색 이쁜데? 육일육공. 육일육공이면 잘 붙었네.
세 마리 들고 가. 제네시스.
꺼내놓을게, 암컷. 어, 틸라콜레오가 벌레 새끼를 잡아주네. 여기 디노리시 하나 깔아야겠네, 가운데. 이 정도면 뭐 적당하겠다. 틸라콜레오도 기절 금방 깨네. 총알 넣자, 이제. 일단 만들어진 총알 보면 팔, 칠만 오천 발 거의. 뭐야?
왜?
얘네 포탑 다 내려갔다. 어, 발전기 있는데? 앞에 건 다 내려갔네? 저 뒤에 발전기는 안 내려갔고 앞에 있던 게 내려간 것 같은데? 아, 내려갔네.
그럼 뭐 조만간 저 뒤도 넘 내려가겠는데.
음, 알아서 내려가겠는데?
그러게.
완벽한 탄약상자 위치 하나 찾아. 총알 싹 다 넣어. 칠만 사천 발. 아, 원서 파편도 넣자. 날아오르라. 자, 드디어 네 번째 포탑 타워 사 호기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보게 되면 이쪽에 저희 메인 일 호기가 있는 상태고, 그리고 이쪽에 이 호기, 이쪽에 삼 호기가 있는데 저쪽에 사 호기가 또 새로 완성이 됐습니다. 자, 가까이 가서 보게 되면 이 호기랑 마찬가지로 이렇게 언덕 위에 지어준 상태고 삼 호기랑 똑같은 팔 곱하기 팔 사이즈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완벽하게 증축을 완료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제 저쪽에서 이렇게 넘어오는 놈을 이제 견제해 줄 수가 있어요. 일 차적으로. 지렸다, 지렸어. 뭐야, 틸라콜레오 각인해달래.
센 책. 옳지. 오, 배 구르는 거 봐. 돌기탱이네. 너 좀 귀엽다. 발소리 좀 방정맞은데?
어, 뭐야, 여물통 여기 있었네?
음. 여물통 세 개야, 세 개. 깔끔하네, 그지?
아,
아, 알박이, 야, 저 앞에 깔아야겠다. 알박이 형이 깔아. 그 대장깔이 만들어 놓은 거 있거든? 그런 거 위치는 형이 절묘하게 잘 까니까. 알 넣습니다.
예.
자, 영롱한 구십오 알. 자, 일단은 암컷 네 마리부터 합시다. 그래서 둘둘 갑니다. 샷! 하나 일단.
오, 색깔.
하나 더. 까비. 오, 색깔 뭐야? 개 이쁜데? 등딱지?
등딱지는 이쁘다.
와, 체력 만 삼천.